예, 오늘은 하나님과 언약을 따라 살자, 이렇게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과 언약을 따라서 살자. 하나님을 따라가고 언약을 따라가는 삶의 모습이 이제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경청해서 그렇게 결단이 내려지는 이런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었던 이 10장의 내용은 이제 모세 율법에 명시가 되어 있는 이런 언약들에 대해서 순종하겠다는 것을 이제 문서로 기록을 하고요. 그 기록한 것에 자신들의 도장을 찍어서 확인한 사람들의 지도자, 정치 지도자와 종교 지도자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합하면 총 84명이 여호와의 그 언약에 자기 문서를 기록하고 자기 사인을 하고 거기에 도장을 딱 찍었단 말이죠. 몇 명이라고요? 84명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문서에 인을 치는 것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엄숙한 맹세를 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인증표가 되는 것이죠. 결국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에 서명을 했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하나님 말씀에 아멘을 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거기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결단한 사람들이 실제로 노력하고 결단한 증거가 느헤미야 10장에 크게 세 부류로 나와 있는데, 지난주 수요일 밤에 드렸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을 했다고 하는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이 정치적인 지도자 느헤미야, 그리고 시드기야를 비롯한 이 정치 지도자 포함해서 21명의 제사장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어떤 성전 관리, 또 예배 드리는 거, 또 찬양하는 거, 이걸 리더해 나가는 레위 사람들이 17명, 그리고 44명의 집안을 대표하는 백성들의 우두머리, 이렇게 합하면 84명인데, 이 84명이 하나님의 말씀, 모세의 언약에 사인을 하고 도장을 딱 찍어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을 하고 실천에 옮겼습니다. 자, 오늘 읽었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되게 살아가야 되겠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구별되게 살아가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가 되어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에 따라서 살기로 맹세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구체적으로 맹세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구별된 삶을 살겠다고 이렇게 분류를 해놓고 있는데 그 분류가 10개예요. 구체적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84명도 구체적이지만은 이렇게 분류했던 사람들도 표현을 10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열해 드릴게요. 읽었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첫째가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 그리고 레위 사람. 세 번째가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 그 다음에 노래하는 사람. 다섯 번째가 성전에서 일하는 막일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따라 살겠다고 이방 사람들과 인연을 끊어버렸던 사람들. 일곱 번째가 아내들. 여덟 번째가 아들과 딸들. 아홉 번째가 알아들을 만한 지식이 있는 사람들. 열 번째가 귀족 형제들. 이렇게 이 느헤미야 저자는 10가지로 분류를 했어요. 물론 여기에 좀 중복된 부분도 있지만은 저자는 의도적으로 완전 수가 10인데 이 10에 맞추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이 서약에 동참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느헤미야 저자는 10가지 사람들로 분류를 해주고 있다, 그 말입니다. 백성들은 만일 자신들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지 않으면 저주와 그리고 심판도 달게 받겠습니다. 이렇게 각오를 하고 있어요. 29절을 같이 읽습니다. 29절을 같이 읽어요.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뭘로 맹세했어요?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법을 지켜 행하여 그랬어요. 그러니까 뭘로 맹세하냐면은 오늘날에 그렇게 맹세하면 안 되지만 저주까지 하면서 어떤 심판도 내가 달게 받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맹세를 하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서약한 언약의 일부를 소개까지 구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느헤미야 그 앞부분 9장 8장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던 이 선친들, 우리 선조들의 무엇 때문에 끌려갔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고서 다 자기 멋대로 산다 할지라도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제대로 살아봅시다. 이렇게 이제 마음속에 다짐하고 맹세까지 했고 도장까지 찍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단 말씀이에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서약한 언약의 일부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뭐냐? 이제는 우리 자녀들을 이방 사람들과 마음대로 결혼시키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서약이에요. 자, 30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30절 읽습니다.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저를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70년 동안 했잖아요. 그리고 고향 땅에 돌아왔어요. 고향 땅에 돌아보니까 성전은 전부 먼지투성이고 성전은 다 폐허가 되어가고, 그리고 이제 다 그동안에 잃고 갔었기 때문에 거의 방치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발을 들여다 놓고 보니까 수십 년 동안 주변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는 것을 방관했어요. 방관. 그냥 돌아와서 보니까 준비된 것도 없고 또 여러 가지도 귀찮고 이런 거 따져 저런 거 따져. 그래서 그냥 마구잡이로 결혼 생활을 했단 말입니다. 그 이유는 애시당초 예전과는 상관없이 어떤 사회적인 신분이나 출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마구잡이로 결혼을 했고 자녀들이 하더라도 그냥 네 알아서 해, 이런 형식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제사장들마저도 이방 사람 아내를 맞이하고 또 암몬 사람 도비야의 영향력도 무시를 해버린 채 그냥 그렇게 살아갔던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런 결혼 생활 안에서 이미 이스라엘 민족에게 정체성 문제가 생겨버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들이기 때문에 자기 정체성이 있어야 돼요. 이게 없어져 버렸다 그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뭘까요? 종교적인 겁니다. 이방 사람들하고 결혼을 시키다 보니까 이방 사람들 많이 섬기는 종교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들어오게 되고 경건하지 못한 풍습이 이스라엘 전체를 오염시켜 버렸어요.
그런데 이제 이 같은 경건치 못한 삶을 끊겠다 그 말이에요. 아주 잘한 것이죠. 그래 안 그래요? 아주 잘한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고의적으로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신 경우를 본 적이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복 주십니까? 자녀들을 더 이상 이방 사람들과 결혼시키지 않겠다. 저는요, 항상 드리는 얘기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수요일 밤에 이렇게 나와서 앉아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진짜로 감사하고 기도가 저절로 나오고 정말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엄청난 물질의 복과 자녀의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 마음은 진실이에요. 진실. 아까도 말했지만은 84명이 이렇게 문서에 기록을 하고 도장을 찍고 하나님 앞에 말씀도 살겠다 다짐하는 이 숫자인 것처럼 오늘날 한국 교회 수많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있지만은 그 사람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몸부림치느냐? No! 아니에요. 형식적인 사람들도 의외로 많아요. 그리고 코로나19 이전 시대하고 이후 시대는 이건 완전히 다릅니다. 심지어 어떻게까지 얘기하냐? BC와 AD 시대가 다르듯이 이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기점으로 해서 BC와 AD로 나눠지잖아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지가 2020년 전에 예수께서 오셔서 지금은 이제 이렇게 연도가 달라지듯이 코로나19 이전 시대, 그때 있었던 이 시대는 오지 않는다고 모든 전문가가 얘기를 합니다. 코로나19 이전에는 새로운 변화를 가져와야 될 그런 시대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듯이 오늘 또 말씀에 보게 되면 이 84명은 이 사람들은 어찌됐든 간에 이제부터 우리 조상들이 행했던 이런 범죄를 안 하겠다. 이제는 제대로 한번 이 자녀들 교육부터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는 안식일에 관한 율법을 철저히 지키겠다는 겁니다. 31절 읽습니다. 같이 읽어요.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그랬습니다.
저 보세요. 왜 이런 안식일을 지키겠다는 굳은 맹세를 했느냐? 잘 들으세요. 역대하 36장 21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첫 번째 이유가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을 안 지켰어요. 그래서 이 바벨론의 4차에 걸쳐서 잡혀갑니다. 근데 잡혀가는데 제일 먼저 누가 잡혀가느냐? 귀족들을 먼저 끌고 갔어요. 돈 있고 잘 살고 이런 사람들 먼저 끌고 갔어요. 2차로 포로로 잡혀갈 때는 백성들 중에서도 방백들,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무위원들, 이 사람들 다 잡아갔어요. 그리고 좀 힘께라 쓰는 군사력, 군인들을 다 잡아갔어요. 세 번째로 포로로 잡아갈 때에 그때 당시에도 모든 그 유다인들을 그렇게 잡혀갔어요. 네 번째로는 좀 표현이 그렇지만은 좀 그냥 그렇게 크게 쓸만한 사람이 아닌 그런 사람들까지 잡아갔어요. 그러고 나서요, 이 포로로 잡혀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다 방치한 줄 아세요? 바벨론 강가에다가 너희들 여기서 좀 생활해. 거기서 생활하면서 자기 고향 땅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원없이 원없이 통곡하면서 울어요. 우리가 고향 땅에 있었을 때 포로로 끌려오기 이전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걸. 이렇게 포로 생활하면서 이 바벨론 강가에서 거지같이 사는 이 모습, 그렇게 후회를 해요. 그 첫 번째 끌려간 이유가 오늘날로 말하면 안식일, 주일을 지키지 않아서 잡혀가게 된 가장 큰 원인이에요. 예레미야 29장 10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므로 그 땅에 70년 동안 안식일을 허락했다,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70년 동안 끌려가 버리니까 이 땅은 70년 동안 안식일인 거죠. 백성들이 이것을 뒤늦게 안 거예요. 그래서 31절 다시 보여요. 뭐라고 이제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합니까? 31절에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이나 성일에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그랬어요.
안식일과 성일은 절대 물건을 사거나 팔지 않겠다. 이것도 오늘날 신학적으로 다시 검증이 돼야 됩니다. 이 주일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이전하고 이후에 이런 것이죠. 안식일에, 주일에 예를 들어 소가 이렇게 구렁텅이에 빠졌다. 그러면 그대로 놔둬야 돼요? 건져야 돼요? 건져야 되죠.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고, 구약의 율법에 613가지 율법에는 아예 꼼짝도 하지 말게끔 되었는데, 예수님은 이 땅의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기 때문에 해야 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고, 주일날 선한 사역을 해야 돼요. 어려운 사람을 돌보고 독거인을 돌보고 이런 것은 해야 돼요. 안식일을 지킨다는 개념이 바로 그런 것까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장사를 한다든지 안식일에 교회를 못 나와서까지 어떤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복을 못 받습니다. 정말로 좀 조심스럽기도 하지만은요, 주일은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날이란 말이죠. 그렇게 약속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뭐라고요? 안식일에 관하여 율법을 철저히 지키겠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지만은 주일 성수하는 거, 주일날 하나님 말씀 보고 예배드리고 이런 거 여러분들 스스로도 철저하게 지켜가시면서 어렵더라도 여러분의 아들, 딸들에게 심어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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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내가 살 길이고 우리 자식들이 살 길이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땅은 6년 동안 경작을 하고 7년째 되는 해에는 쉬게 하겠다. 한번 보세요. 다시 봐요. 자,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그랬어요. 땅을 쉬게 하겠다. 이것이 이제 율법인데 6년 동안은 쭉 경작을 하고 7년째 되는 해는 쉬게끔 해주겠다. 땅에게도 안식을 줄 뿐만 아니라 가난한 자들이 7년째 되는 해의 수확을 먹을 수 있도록 율법에 정해졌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어디 뭐 먹을 데가 없기 때문에 7년째 되는 날은 고아, 그 다음에 혼자 사신 분들, 이런 사람들, 그리고 이방 사람들의 몫이라고 하는 것이 율법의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 그런 약속을 하고 있어요.
백성들은 더 나아가서 율법이 지시한 대로 6년이 지난 빚은 모두 다 탕감해 주겠다, 이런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은행에다가 뭘 건의를 했냐면, 이제 9월달 이후부터 교회에 이제 건축하고 한 교회들 엄청나게 지금 이제 소용돌이 지금 몰아쳐 올 것인데 왜 교회가 진 빚들은 유예를 안 해주냐? 내가 은행에다 전화를 했어요. 좀 지켜봐야 되겠어요. 하나님은 버젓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망하게 하거나 힘들게 하지는 않을 것이지만은 지금 사회적으로 이렇게 어려운 이때에 은행에 독촉을 해가지고 될 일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뭔가 하나님의 섭리가 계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는 운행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이 확신이 들어요. 확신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유대인들의 독특한 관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주변의 이방 사람들은 안식일을 다른 요일과 똑같이 생각하고 사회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게 막 이방 사람은 결혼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 그 말입니다. 정말로 장담 못하는 것이 뭐냐? 자식들 결혼 문제예요. 그렇죠? 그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런데 그 전령기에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게 돼서 한두 번 실패하게 되면 나중에 무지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심사숙고해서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사람을 만나게 해서 결혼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일이에요. 저도 이 문제는 절대로 내가 장담을 못해요. 그러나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를 하셔서 오늘 이렇게 약속한 대로 그렇게 해 나가야 됩니다. 안식일에 관한 율법을 잘 지키겠다고 했으니까 어찌 보면 엄청난 믿음의 진보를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맹세하고 순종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말씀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한번 조명을 해봅시다. 너무나 잘 아는 마태복음 6장 33절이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랬어요. 그러면 그의 나라가 뭐냐? 킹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의를 구할까?
오늘 새벽에 제가 3시 15분에 일어났어요. 3시 15분에 일어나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하나님께서 맡기신 교회와 영혼들을 위해서 내가 일순으로 삼을 수 있는 이 마음이 변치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이게 변하면 안 되거든요. 주님이 피값으로 이 교회 맡기신 이 양떼들을 위해서 일순위로 삼을 수 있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내 마음이 결코 변하는 일이 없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이 내가 가야 될 몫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냐. 죽는 순간까지 이 마음이 변하지 않게끔 여러분도 기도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돼요. 우리의 똑똑하고 잘나고 배우고 이런 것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이게 우리의 삶의 목적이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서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려고 발버둥 치다 보게 되면 생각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실 것이고, 믿으시죠? 막혔던 문제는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적의 역사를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지역 사회를 위해서 제가 요즘에 정말로 심사숙고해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거 하나가 있어요. 곧 여러분께 이제 전개가 될 겁니다. 많이 준비해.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위축되어 있는 내가 아니에요. 끊임없이 준비하고 연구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막 제가 가야 될 그런 길이다 이런 생각이 되니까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뒤늦게나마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는 내 자녀들을 이방 사람들과 마구잡이로 결혼시키지 않겠다 서약까지 하고 도장 딱 찍었어요. 이제는 안식일과 성일을 거룩하게 지키겠습니다라고 도장을 딱 찍었어요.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적은 숫자지만은 이 사람들이 이 나라를 변화시켰듯이 우리나라의 성도 수가 1000만에서 800만으로 600만으로 줄어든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생명을 걸 만큼 주님과 영광을 위해서 뛰는 주의 종들, 사자 목사님들이 계실 것이고 성도들이 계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분들 때문에 하나님은 이 나라의 민족 절대로 버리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시고 한국 교회를 사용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교회를 하나님이 탄생시킬 것이고 없어야 될 교회를 하나님은 없앨 것이고 주의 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찬양하고.